대표 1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점 P가 있습니다. 자, 점 P를요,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죠. 일단 Q부터 구해볼게요. 자, 점을 X축 대칭시키면 X좌표는 그대로 가죠. 마이너스 2, Y좌표가 부호가 바뀝니다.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이렇게 점 Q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요. 두 번째, 점 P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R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R의 좌표도 구할 수 있죠. 자, R의 좌표는요, Y축 대칭이니까요, Y좌표가 그대로 갑니다. 그리고 X좌표의 부호가 바뀌죠. 2가 되겠네요. 이렇게 점 R의 좌표도 구할 수 있고요. 이때 선분 QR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선분 QR의 길이는요, 자, 루트 x2-x1의 제곱 플러스 y2-y1의 제곱입니다. 즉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로 바뀌죠. 얘 제곱이고요. 더하기, 자, y2가 4죠. y2 마이너스 y1 마이너스 4입니다. 얘 제곱이죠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구해보면, 자, 4의 제곱이니까 16이고요. 얘는 8의 제곱이니까 64죠. 자, 더해주면, 자, 루트 80이죠. 자, 80은요, 16 곱하기 5죠. 그래서 얘가 바깥으로 나와서 4루트 5. 자, 이렇게 선분 QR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